어때?
빨리 일어나.
됐어.
내 말 들리니?
아, 웃겨. 왜 나 남자야? 나 여자, 아, 아니구나. 아론에게 보고하래.
화면 오른쪽 퀘스트를 보면 어떤 조건에 도달해야 하는지 알 수 있고 퀘스트 조건을 만족하면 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게 되는 거지.
<laughs> 무기 꺼내래. 와, 멋있다. 뭐 꺼낼까, 오빠들? 어떤 게 이뻐? 이거 이쁘다. 이칠 오빠 안녕. 나 이거. 야! 오빠도 이거 봐봐. <laughs> 내가 지금 싸우고 있는 거야. 흑곰 오빠 안녕하세요.
디버프 스킬을 사용하면 상대의 스킬을 막을 수 있다.
나 지금 게임하고 있어요. 검과 외전? 수포도 방송이야. 나 레벨 3 됐어. 레전드 납두드릴 플러스 5000.
광역 스킬을 사용하면 동시에 여러 명의 적을 공격할 수 있어.
아리아가 말한 섀도우 이야기 듣기. 레벨 4.
화면 오른쪽 퀘스트를 보면 어떤 조건에 도달해야 하는지 알 수 있고 퀘스트 조건을 만족하면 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게 되는 거지.
퀘스트 완료. 오, 재밌어. 치명타. 오빠, 나 지금 레벨 4야. <laughs> 이거 온라인 게임도 되는데 이렇게 컴퓨터로도 연결해서 할 수 있어요. 그래. 오랜만에 왔네? 신사 오빠 안녕. 야, 헐. 아, 재밌다. 맞아. 채연이 선전하는 그 게임 맞아. 오빠도 아는구나. 태연이 선전하고 있는 그 게임 맞아. 가능보살 오빠 추천 감사해요. 아, 이게 자동 전투도 있나봐. 모험시트. 아, 이게 거의 알려주나 보다. 승급. 나 승급했음. <clears throat> 아, 킬로 오빠 안 왔으면 나 큰일 날 뻔했.
귀여운 전사 여동생 스쿨드, 청춘의 아이콘 베르단디, 그리고 엄청난 매력을 가진 법사 섹시 울드 여사.
어머, 어머, 너무 섹시해. 싸우는 거야? 싸워야 돼? 자동 싸움. 나 안 받은 거 있어? 뭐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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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? <laughs> 뭐야. 하나도 못 눌렀어. 아, 수령 안 한 거? 이거? 이거 네모난 거 말하는 거지, 오빠. 여기 위에. 오른쪽 위에. 전투 승리! 은신.
어서 와서 선배들의 실력을 배워보도록.
어.
<laughs>
별자리. 200쿠폰. 즉시 장착. 오. 이거 오빠, 태연이, 가드 오빠 이거 태연이 선전한 게임인데. <clears throat> 시작. 자유의 도시. 오. 계속 잡은 피로도 있나 보다. 수령하기. 보상. 시작. 어. 엉덩이. 진짜? 하루에 30 가능한 거야? 나 벌써 14야.
강화하면 장비 속성이 올라가니까 몬스터 사냥, PK 모두 순조로울 거야.
장비. 강화. 한번 강화.
오. 제가 수렴, 수렴. 팁도 있어? 인터넷에? 처철. 매트. 맞아. 더워서 그런 걸 수도 있어. 저 오빠 30분, 10시 30분에 게임 방송 종료할게요. 뭐 하는 거야? 가입해서 자동 신청? 아직 하지마. 무서워. 아, 그래요? 그럼 X? 즉시 가기? 이거 뭐야? 오, 윤희 오빠 잘하는데. 이벤트? 등급. 나 A. 진짜 인간이 하는 건가? 5명이 사람이야? 다 사람이야.
모험자, 너를 잘게 다진 조각으로만.
진짜? 잠깐만. 이거는 내일 또 9시에 방송해요. X?